대한 뭐야 뭐야 뭐야. 자, 이거 십 번 보자. A, 에스엔 주어지고 그 다음에 수열의 일반항, 이 수열의 일반항을 비엔이라고 하자 했거든. 그럼 에스엔이 주어졌을 때 일반항 에이엔 찾는 거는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하면 일반항 에이엔 찾을 수 있잖아, 맞지? 그러면 이거는 n제곱 플러스 삼 엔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엔 되거든. 그러면 n제곱 플러스 삼 엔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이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삼은 에이엔. 그럼 n제곱이 소거되고 삼 엔이 소거되고 이 엔 플러스 이가 에이엔 되거든? 요까지 됐지. 근데 에이엔 찾고 나서 비엔을 보면은 비엔은 분모는 보면 얘를 이렇게 보자. 일분의 삼, 그 다음에 삼분의 삼분의 얼마지? 삼분의 삼, 오분의 삼, 칠분의 삼 이렇게 볼 수 있잖아. 그럼 분모는 어떻게 돼? 이 엔 마이너스 일분의 삼 되겠다, 그제? 그러면 비엔을 찾은 거지. 비엔은 이 엔 마이너스 일분의 삼이래. 근데 에이엔, 비엔을 곱하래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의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 엔 마이너스 일분의 삼 된대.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엔 마이너스 일분의 육 엔 플러스 육이다, 그지? 그러면은 얘는 봐봐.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분모 분자 차수가 같다. 그러면은 최고차항 계수로 수렴하면 되잖아. 그래서 삼 대주면 되겠다, 그지?